안녕하세요. 저는 하준쌍둥이의 하준입니다.
저는 하윤 쌍둥이의 하윤입니다.
저는 하준쌍둥이 태호입니다.
<laughs>
아, 점프를 해줘야지.
점프를 해줘야죠.
<laughs>
<laughs> 아, 됐어, 됐어. 그만.
나 옷 벗고 있어. 부끄러워.
그만해. <laughs> 빨리 가자.
빨리 와.
이번에 근육질 컨셉으로 돌아왔다고 하는 우리 태영. Oops. Oops. <laughs>
얘 왜 이렇게 빨라?
아, 달리기 했나 보지. 달려!
내가 이겼어.
<laughs> 내가 이긴다.
어디 갔어, 다?
너. 아, 날아올 수 있거든. 야, 그리고 축구, 야, 우리 운동장, 운동장, 운동장으로 와봐.
여기 축구공 있는데. 여기 있다.
어디? 여기 있다.
에이!
빠! 빠!
차 지네 이거.
어, 이거 차장!
어, 타줘, 타줘.
빠샤! 얘 두, 두 개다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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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얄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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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얄루.
야, 비, 얘들아! 아, 참고로 저희는 이제,
나는 공이 왜 두 개냐?
여러분, 우리 중학생 됐어요. 얘들아, 교문 밖으로 나와봐. 우리 학교 끝났으니까 빨리 편의점 가야지.
난 매점 가.
그냥 코너 가자, 코너.
코네! 코너, let's go!
난 길 건너다니는 사나이야. 아니지.
안녕하세요.
에이, 안녕, 사장.
네.
나 피씨방도 있다, 밑에.
아, 여러분, 뭔가 하윤이가 한 거 절대 하면 안 돼요. 여기, 빨리 이거. 떼!
이거지, 그래?
야야야! 어떤 노래 할까?
음, 소주를 마, 어, 어묵 국물 그 소주를 마.
오케이, 시작! 소주를 마실 때. <laughs> 멋진 노래. <laughs> 아, 멋진 노래. 이제 끝! 끝! 끝? 어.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
아니, 네 노래가 너무.
이제, 저 어디 감? 야, 니네.
야, 또 불러줘, 또 불러줘.
소주를
<laughs> 야, 우리 피씨방 가자, 피씨방! 피씨방!
나 진짜 막
야.
로봇, 빨리. 여러분들, 우리 유튜브 각을 위해서 얘가 지금 노래를 지금 시원하게 부르고 있네요.
소주!
야!
<laughs> 제가 이거 어디로 갔어? 여러분, 대우가 죽었어요.
이거 이제 모범생이 됐어가 아니라.
좋은 뛰어넘어!
너 일로 와봐. 너 나.
이러면 안 돼요, 실제로.
야! 내가 졌다. 여러분들, 저, 고, 저 여기 소중한 부위가 없어졌어요.
경찰서 가고 싶어! 경찰서 가고 싶냐고!
부위 줄 사람. 나 소중한 부위 줄 사람.
경찰서 가고 싶어!
어, 하윤이, 하준이, 하윤이, 하준이, 하윤이, 하준이,
경찰서 가고 싶어!
하윤이, 하준이. 하준이 걸렸다. 하준아.
어?
도망쳐.
<laughs> 따!
이 소중한 부위가 나한테 옮겨질 거야.
나 경찰이야!
사, 삼, 이, 일, 너 일로 와.
아! <laughs> 죄송해요.
거기를 뜯어줄게.
안 돼!
너한테 지금 소중한 부위 맞아가지고 여기가 없어졌거든?
선생님 살려주세요! 캠핑장으로 도망쳐! 아! 아, 잠깐만. 여러분들 살려주세요. 아! 아! 저 캠핑장 어디지? 저 멀리 있는 캠핑장. 저기다! 나 수갑 들고 있거든?
어, 오케이. 거의 다 잡았어. 어, 어, 소중한 부위 잡았다. 어, 너 이제 뜯어줄게.
내가 나 살려줘! 아!
야, 태호야, 이제 내 차례지.
응.
아, 도망쳐! 아! 아!
어, 뜯었다.
아! <laughs> 아야!
뜯을게.
아야!
나 이제 남자 됐다. 너 여자 됐어, 이제.
아, 난 여자야.
근데 나 이제 내가 도망쳐야 돼.
아, 그럼 기다려봐. 나 여자. 죽어. 니의, 네 꾸, 니의 고기를 뜯어줄게. 니의 고기를 뜯어줄게. 다시 내 꽃을 돌려내. 다시 거기 돌려내. 돌려내. 아니, 경찰한테 말이야.
네 거기는 정말 크다.
나, 나 왜 부어서 그래. 나 거기 부었어. <laughs> 너 그거 끼면 죽어. 알코올 중독으로. 경찰서 가고 싶어! 어, 거시기 뜯어. 응, 네가 점프할 때 거시기 뜯었어. 내가 도망쳐야 돼.
아, 왜 내가 또 끊었죠?
<laughs>
네, 다시 장착.
죽어!
소중한 부위 다시 장착.
죽어! 감히 날 여자로 만들어?
너 나 뭐야?
어, 뜯었다! 도망쳐!
새끼 넓어.
아! 아! 나 경찰이야!
뜯었다!
아! 죽어.
다시 소중한 부위 장착!
으, 어딨어? 빨리 잡아봐. 잠깐만, 나 렉 걸려가지고 얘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분명히 어딘가로 도망쳤을 거예요. Where are you? 너 뭐냐? 얘 뭐야? 얘 재수됐어. 빨리 안 들어가!
아, 네, 알겠습니다. 기다려, 잠깐만요.
Where are you?
내가 고추.
Where are you?
야, 내가 거기 소중한 부위 줄게. 너 어디 있냐?
지금이라도 너 항복하잖아, 태호야?
음,
너 지금이라도 항복하면 고추 뜯어버려가지고 고추 보관소에 그거 보, 보관할 테니까.
음.
제... 아, 잠깐만!
고추를 보관해 놓는다고?
야, 그럼, 야, 야, 태호야, 너 조금만 기다려. 내가 여자로 변신하고 올 거야. 나 여자로 변신할 거야. 딱 기다려.
딱대!
아니다, 야, 야, 태호야.
어?
너 내가 오라 하면 교문으로 가봐.
왜? 아, 왠지 나 거기 소중한 부위가 뜯길 것 같아.
빨리 여자 꾸미기실로 갔다. 그거 니지, 아연아.
어.
<laughs>
야, 근데 얘 어디 있냐?
메이드복 같이 생긴 것.
근데 얘 어디 있어?
아, 기다려.
야, 너 옷 벗고 있는데 팬티만 입고 있어?
아니, 그럴 리 없죠.
뭐라는 거야?
<laughs> 아니, 여기 어떤 사람이 옷 다 벗고 있고 팬티만 입고 있어.
어떻게 그럴 수가. 정말 외로워서 그러는 거겠지?
나 잠깐만, 나 엄마한테 문자 보낼게.
어.
엄마.
자, 여자 변신 완료. 완전 아이오죠. 아, 또 머리가 바뀌어졌다. 저 원형이에요, 원형이. 아, 또 바뀌어졌네. 봐봐, 나 원형이 짝퉁이야. 어딨니, 상태야?
야, 내 소중한 부위 뜯어버리면 내가 여자로 다시 방거돼가지고 네 소중한 부위를 다시 뜯어버릴게.
옥상에서. 아, 얘 어디 있니?
여자가 되면 소중한 부위가 없는데.
태호야, 여기 있네? 나 진짜 여자야.
야, 그럼 기다려봐. 나 엄마한테 문자 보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디 있는데, 성태호?
성태야? 아, 꼴대. 야, 누가 내, 하나, 누, 니가 내 거 좀 조종해봐, 알았지?
야, 이제 끝났다. 야, 너 나 못 듣죠?
야, 김한, 내 걸로 계속 움직여가지고 다 맞아.
응예. 응예.
아! 씨.
예.
너도?
예.
너 어딨어?
예.
너 어딨냐?
예.
너 어딨어? 너 누구야?
예.
미, 야. 야, 야, 나 망했다!
어?
하윤이가 또 내 거기 소중한 부위 더 뜯으려, 뜯어가라고 한다.
뜯었는데 이미.
그래?
다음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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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거기, 아, 내가 거기 소중한 부위 뜯어줄게. 아니, 그냥 차라리 그냥 잔인하게 그냥 뜯어줄게.
나 아직 여잔데.
어, 야, 친구.
저기 있다.
같이, 그, 야, 근데 나 왜, 왜 여자들 왜 식스팩 있어?
시스펙?
아, 식스팩. 복근, 복근.
<laughs> 어디 있냐?
근데 나 진짜 왜 여자들 식스팩이 있어? 그러면 여자는 머리가 길어야 되는데 나 짧아.
너 여자야?
아니, 나 하윤이한테 거기 뜯겼거든.
근데 너 왜 여자가 아니야?
아, 그 대신 네 거기랑 뜯어줄게. 어, 뜯었다. 내, 내가, 어, 장자.
너 죽을 준비 됐지? 오, 사, 삼, 이, 일. 달려! 아, 잠깐만. 어디 있어?
야, 하준아.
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
하준아, 나한테 와봐. 우리 작전을 짜자. 하준아, 일로.
야, 나 브이아이피 룸으로 왔는데?
하준아, 일로 와봐. 나랑 작전을 짜자, 하준아.
음, 나 교무, 나 교장쌤이야. 나 교장쌤이라니까? 학생들, 차렷!
빨리.
나 여자 교장쌤이야. 까불지 마.
야. 내가 그 거기 떼버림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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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근데 내가 하윤이 거 다시 뜯어가지고 장착했어.
아니야, 너 내 거 안 뺏었어.
너가 감히 교정, 너가 감히 교장쌤을 모욕하다니.
말 하준이 거기 한 개 나가.
그래서 내가 뜯었어.
아, 내 거를 가져?
아니.
어, 가지고.
야, 한 명이 유도 선수야?
어?
원래, 원래 내 거기 소중한 부위는 원래 세 개였어. 아니, 두 개였어.
어허.
그래갖고 알은 여섯 개였어.
아!
내가 너 거랑 하준이 거 각각 하나씩 뺏어가지고
라미오.
더 팔고?
지금 거기가 두 개인데 너 좀 나눠줄게.
아, 나도 제발 좀 나눠줘.
정문으로 와.
빨리 남자들.
너, 너한테 두 개 다 나눠줄게. 두 개 다 줬어.
아, 나 제발 나도 좀 주라. 나 재수될게.
아니, 나쁜 놈들아.
대신 내가 두 개.
여러분들, 쟤 왜 이러는 걸까요?
야! What the fuck? 야, 나 튀었어.
일로. 뽀뽀.
아이, 나, 야, 여, 여, 여러분들 지금 어떤 남자 그 여자가 어 생김새는 남자인데 어 그 캐릭터인 여자가 어 제 제 지금 소중한 부위를 지금 두 개 다 가져갔거든요.
에?
보세요.
여러분, 저 지금 자고 있어요. 까불지 마세요.
그 다음에는 지금 그 여자애가 저를 던져가지고 지금 의자를 끼고 저를 던져버렸어요.
나 여자 됐어. 성태호! 성태호, 김하연! 성태호, 김하연!
네?
싹 다 경찰서 죄수 있는 곳으로 와봐.
내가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르게. <laughs>
야, 경찰관! 안 쓰잖아.
아, 위층으로 올라와봐. 경찰서의 위층.
에, 이리 와.
아, 따마.
야, 얘들아, 너희 둘 다 나 잡아봐.
아, 따마. 아.
너희 둘 다 나 잡아봐.
야, 그래.
야, 김하연 잡자.
못 잡어.
어.
김하연 봤어, 김하연 봤어. 음, 음.
야, 순간이동 할 수 있어. 근데 나 순간이동 어떻게 써?
나 보건실에 있어, 얘들아.
그래?
어.
내가 네 거기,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기 다 가져가 줄게. 바로 거기 꽈추를 가져가 줄게. 꽈추.
<laughs>
꽈추라고 안 했잖아. 꽈추라고 했잖아.
꽈추나 고추나 다름이 없잖아.
어, 뭐 단소실에 있는 거야? 보건실에 있는 거야? 어, 야, 나, 야, 나 이놈 찾았다. 얘 순간이동하고 있어. 장난치네.
나 김하연.
꽈추라고 해.
나 김하연 옥상에서부터 쭉 찾아볼게.
어, 그만, 오케이. 그만, 거기, 거기 꽈추 한 개 가져갈게요.
와, 배구장이네.
어차피 하나잖아. 어차피 난 겁내 빨라가지고 가져가지도 못했는데 너는.
음, 음. 빨리 open the door.
아니야, 내 순간이동 하는 거 다 봤어.
내 고추 아직 세 개인데.
아우. 야, 하준이는 꽈추가 두 개였고, 아, 세 개였고, 내 꽈추도 세 개였거든. 그래갖고 합쳐서 여섯 개인데, 니가 지금, 어?
여섯 개?
어, 우리 거 네 개 가져가고, 우리 꽈추, 어, 어, 우리 꽈추가, 어, 오줌을 제대로 못 싸게 되었어, 너 때문에. 아니, 너 때문에 오줌이 한 번에 안 나와.
<laughs> 무슨 소리야?
대체 뭔 소리 하는 거야, 쟤?
아니, 그럴 리 없습니다, 여러분. 오해하지 마세요.
맞아요. 이거는 게임입니다.
이건 게임이에요. 실제로 믿으면 안 됩니다.
실제로 그거 가져가면은 불법이라서.
아니! 그거 실제로 가다 보면 사람이 못 움직여요.
아.
아, 맞네, 맞네!
엄청 아파가지고 사람이 못 움직여요.
아니, 맞아. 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냥, 그냥 여자처럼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안쪽으로 다리 이렇게 걸어다녀. 어? 야, 죄송하면 사칠이에요. 너 여기 있어? 너 경찰서 가야지. 너 따라와, 씨. 너 일로 와.
아, 잠깐만.
아우, 일로 와.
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? 나 도망갈 거야? 나 도망갈 거야? 나 잡아봐, 나.
야, 나 잡아보는 거 왜 나 안 잡아? 나 정문 쪽에 있는데.
얘 경찰서, 얘 경찰이라서 나 죄수인데 얘가 나 잡으려고 지금. 아.
너 거기 다 없어. 너 따라와.
야, 너 일로 와.
에이.
야, 너 일로 와.
Happy, happy, happy.
오케이, 너 잡혔어. 너 따라와.
<laughs> 왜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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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야, 들어가, 씨.
야, 나도 들어가나.
이,
들어가.
이,
나도 들어갈래.
이,
오케이.
이.
아, 이쪽 열어줘. 나 얘랑 같이 있고 싶어.
Happy, happy, happy.
야, 야, 뭐야?
이,
그래!
이, 이, 이,
너 일로 와. 야, 너 그냥 너 내 샌드백으로 해.
이, 이,
너 일로 와. <laughs> 너 그냥, 야, 그냥 더 우려 내 샌드백으로 만들어줄 테니까.
이, 이. 여러분, 이 엔티티예요.
내 샌드백으로 만들어줘. 응, 어, 죄수번호가, 어, 아.
중간에 뭐가 뜯겼나 봅니다. 아야.
<laughs> 왜?
야, 난 이제 학생이 되었어.
<laughs>
아! 아, 잠깐. 아! 아!
야, 죄수번호 사십칠이 이거 어디 갔어? 야, 깜짝이야, 널 다시 기억한다.
나 죄수 아닌데. 나 하준상도인데.
너, 너, 너 그건 알고 있겠지? 넌 학교에서 죽었다는 뜻이야.
야! 야, 유상철 강아지!
음.
야, 이 강아지야!
너 내가 잡아줄게.
<laughs>
야, 송태호, 나 잡아봐라!
잡았다.
나 잡아봐라!
잡았다.
나 아직 안 잡았잖아.
어, 야, 잠깐만. 에, 에, 에. 아.
야, 야, 하준아.
왜?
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곽퇴, 오케이, 됐다. 반. 야, 울어. 야, 그냥 한 번만 더 해줘.
얘들아, 나 잡아봐라.
곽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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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곽퇴.
각대, 각대가.
곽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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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리 와, 씨.
야, 송태호, 나 여기 있어.
야, 하준, 하윤아.
<laughs>
곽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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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곽퇴.
얘들아.
내가 너보다 잘 쏜다, 방금
얘들아! 나, 나, 나 나가졌으면 말해.
응,
아, 그래서 태호야, 뭐?
응, 곽퇴.
아, 아, 아. 태호야, 일 더하기 일 좀 알려주라. 오, 맞았는데? 계산기에 치니까 진짜 귀요미로 나오는데? 이 더하기 이는 뭐야?
응, 귀여워, 귀요미, 도와줘.
오, 맞아. 그렇게 뜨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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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뭐 먹을까? 천 어때요?
백육십사만 오천 곱하기 이는 뭐야?
어?
백육십오만 육천사백칠십육억 오천육백 곱하기 사천육백은 뭐야?
귀여이.
오, 맞았어.
<laughs> 야야야야야야, 너 오늘 뭐 먹을까 한번 해봐.
<laughs> 오늘 뭐 먹을까?
아, 저기요.
아, 오늘 먹어야겠다, 진짜 그거.
아니, 전 어때요? 아니, 전 어때요? 전 어때요?
그거 먹을 거야.
야, 너, 야, 너, 야, 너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?
그거 먹을 거야.
저, 저, 김조.
그, 그거 먹을 거야.
아니, 뭘?
몰라, 나도 뭘 먹을지 모르겠어.
아, 저, 김소.
먹을 거야.
오빠,
왜?
밥 좀 먹자고.
싫다고 먹을 거라고.
김치 좀 먹자고.
아, 싫다고 먹을 거라고. 아, 왜?
장난해?
아니, 먹을 거라고. 아니라고, 먹을 거라고.
야, 너 일로 와봐.
아, 싫다고 먹을 거라고.
내가 너 마사지, 아니, 내가 너 마사지 해줄게.
왜라고 먹을 거라고.
아니, 내가 너 마사지 해준다고.
왜라고 먹을 거라고.
너 어딨어? 너 어딨어? 야, 내가 너 책으로 패줄게, 아주.
왜라고 먹을 거라고.
내가 너 책으로 패줄게.
왜라고 먹을 거라고.
야, 날 책으로 팬다고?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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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야, 내가 지금 하준이 책으로 패고 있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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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왜라고 먹을 거라고.
야, 너 어디, 야, 너 어디 있어? 내가 책으로 패.
왜라고 먹을 거라고.
야, 너 어디 있어? 내가 책으로 패.
왜라고 먹을 거라고.
태우야, 나 이제 영상 끝낼 거다.
책으로 패는 거야, 진짜.
왜라고 먹을 거라고.
태우야, 나 이제 영상 끝낼 거야.
나 오늘 점, 나 오늘 점심 뭔지 알아?
네.
응애.
어, 어,
어.
우리가
어. 응애.
아, 내가 졌다.
나 그거 먹을 거야.
여러분, 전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 그거 먹을 거야.
아, 우리 초콜릿 타워 가자고.
여기서 마무리할 거예요.
나 그거 먹을 거라고.
우리 초콜릿 타워에서 카로 보자.
아, 초콜릿 맛있겠다.
안녕.